끌고 가야 되는 선배 역할을 해줘야 되겠군요.
1년 선배입니다.
네. 참 스롱 피아비
자, 옆돌리기 안정적으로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네.
성공. 자, 오늘 스롱피아비와 서한솔 선수는 이제 처음으로 2세트 여자 복식 경기에 출전하겠습니다. 스롱피아비 선수는 9경기에서 5승을 거두고 있고요. 복식 경기에서는 3승 2패를 기록 중입니다. 승률은 55.6%. 깔끔하네요.
단식 경기에서 0.963이라는 지금 에버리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굉장히 높은 에버리지라고 보입니다.
스롱피아비. 네. 스롱피아비가 확실히 이 블루원 엔젤스의 2대2 동점으로 출발합니다. 이제 한지은 선수가 첫 번째 공격 풀어가겠습니다. 한지은 선수가 팀리그에서 얼음공주인데 좀 얼리질 못하고 있죠.
<laughs> 본인이 열었어요.
예, 본인이 열어서 좀
<laughs> 네. 상당히 기량이 높아서 많은 팬들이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좋습니다.
약간 휘어졌는데, 오, 좋습니다.
네.
지금 1승밖에 거두질 못하고 있죠. 6경기 1승. 특히 오늘도 이제 단식 경기에 출전하게 되는데 단식 경기에서 승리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뭐 성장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한 경기 한 경기 이기고 나면 조금씩 더 좋은 모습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실력이야 뭐 입증이 된 선수니까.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대회전
짧게 진행이 되면서, 네.
좋은데요. 성공. 한지은도 2득점. 어제 보니까 이우경 선수가 한지은 선수 좀 부진할 때마다 어깨도 좀 주물러주고 와서 이야기도 많이 해주고 한지은 선수를 잘 다독거리는 모습이 보기 좋던데요. 팀리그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뭐 다정한 모습이죠.
그렇죠.
아, 한번 꺾였는데요. 더 정확하게 갑니다.
득점이 됩니다. 네.
성공. 아, 키스 뱅크샷.
자, 지금은
잘 들어갔어요.
<laughs> 다시 보시죠. 자, one bank 넣어치기.
자, 뒤따라 나오면서 살짝 밀면서 키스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각도를 조금 더 짧게 만들어준 게 아주 행운이었습니다.
네.
실제로 근데 많이 보이는 행운의 샷의 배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한지은 좋습니다. 한지은 선수가 장타를 터뜨립니다.
자, 장타가 나왔어요. 네.
야, 이영훈이 그동안 부진에 빠졌는데 이영훈이 터뜨리니까 한지은도 부진에서 탈피하는군요.
그렇습니다. 두 선수만 살아나도 팀 분위기가 확 바뀔 거예요.
네.
마치 이 전 경기에 SK 렌터카의 조건희 선수가 살아나면
5득점. 서한솔 선수의 공격입니다.
자, 최고로 뽑았어요.
들어갔어요.
네.
서한솔.
맥시멈으로 잘 잡아냈네요.
상대팀이 이렇게 치고 나가는 상황에서 우리 팀이 지금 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얇은 두께에 어려운 뒤돌리기를 성공시킨다.
공도 어려웠거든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얇은 두께 짧게 봅니다.
한지은이 만들어내는군요. 세트포인트 1점 남아있습니다.
기본적인 공 처리는 참, 네, 잘하고 있네요.
한지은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는 괜찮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서한솔 선수 공격합니다.
자, 2, 3 코너 돌면서 처리 잘 됐어요. 네.
들어갔어요.
서한솔 선수가 얇은 두께를 처리하는 이 과정이 굉장히 자연스럽네요.
네. 이런 공 치는 거 보면 참 좋아 보이는데,
빨리 1승이 나와야죠. 서한솔 선수. 아직 1승이 없습니다.
네. 자, 다음 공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진행 좋습니다.
괜찮나요?
네, 좋아요.
네, 성공합니다. 연속 득점. 서한솔 힘내고 있습니다. 조금만 추격을 해준다면 다음 이닝으로 넘어가면 또 스롱피아비 아니겠습니까?
네,
분위기를 확실하게 잡아갈 수 있어요.
서로를 믿고 의지하면서 조금씩 해나가면 아직 그리고 경기는 끝나지 않았기
네.
그렇죠.
때문에 네.
네.
참 이 복식의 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급하게 뛰어나왔던 엄상필.
네. 노란 공 뒤돌리기가 있긴 있는데 약간 카트성으로 들어가서 2, 3가 이제 코너 부근에서 돌아야 되거든요. 네.
코너까지 깊숙이 안 들어가도 되겠는데요. 한 1포인트 정도까지만 들어가도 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벤치 타임아웃의 이 방식이 조금 바뀌면서 선수들은 조금 더 현장에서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엄상필 선수는 이렇게 그려가면서 확실하게 보여주네요. 서한솔 공격합니다.
자, 됐어요. 네.
정확합니다.
<laughs> 잘 쳤네요.
아, 벤치 타임아웃의 힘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네.
엄상필 선수가 잘했네요. 그렇죠. 저 비밀 노트를 봐야 되겠는데요.
자, 카트가 잘 됐어요. 네.
비밀이겠죠? 아무래도.
네네.
네.
정말
자, 더블 쿠션으로.
더블 쿠션인데요.
와, 이거를
오, 대단합니다. 한지은.
자, 3로 직접 맞춰내네요. 첫 승이에요.
자, 한지은 선수가 와, 너무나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고, 더구나 블루원에이지스의 스롱피아비가 있는 2세트 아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야, 정말 다 얼어버렸어요.
자, 한지은 선수가 2승째군요. 1승 5패였는데 이제 2승입니다.
네네. 단식에서의 승리가 아직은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자, 한지은 선수가 오늘 너무나 잘해줬습니다. 복식.